관절운동 형상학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교재 칠백십육 페이지고요. 관절운동 형상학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서 뭐 디테일하게 보진 않을 텐데 요걸 한번 볼까요? 일반적인 목뼈와 등뼈와 허리뼈 굽힘을 했을 때 위쪽 척추뼈의 아래 관절면은 아래쪽 척추뼈의 위 관절면에 대해서 위쪽과 앞쪽으로 미끄러진다. 이해가 되나요? 뭐가 미끄러지는 거지? 한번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세요. 어, 미끄러진다? 뭐가 미끄러지지? 척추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미끄러지는 건가? 한번 연상을 해보고요. 자, 우리가 척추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관절은 어디일까요? 관절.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척추를 봤을 때 관절은 어디일까 하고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생각했어요? 어디인지? 자, 관절이라고 하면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부위는 세 가지, 관절 종류로 따지면 두 가지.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생각하는 관절이 학부생 때 여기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잘못 생각하고 있다면 그 사고를 좀 고쳐주기 위해서 이 사진을 갖고 왔고요. 여기를 관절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즉 디스크가 있는 요 부위를 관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음, 관절 맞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것만 관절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관절은 이제 상징적인 관절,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functional적인 관절은 디스크가 사이에 있는 vertebra body가 관절이 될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관절로 얘기하는 것은 shoulder, hip, knee, elbow 다 마찬가지지만 그 뭐라 synovial joint, 어, 그 캡슐이 싸고 있죠. 관절 주머니가 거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위에 우리가 joint mobilization을 많이 들어가는데 관절에 관절 주머니가 있는 관절은 허리에서 디스크가 있는 관절이 아니라 요 facet joint예요. Facet joint. 여기 지금 요 부위 있죠. 요 부위가 facet joint라고 하는 부위인데 아까 얘기했던 후관절. 이 facet joint가 각 vertebra 그 세그먼트, 그 기능적인 우리 분절로 얘기했던 것에 이렇게 이렇게 두 쌍, 한 쌍이 있는 거죠. 두 개씩 한 쌍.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synovial joint, 관절 주머니, 캡슐이 있다. 여기 보면은 facet joint 캡슐이 있죠. 이렇게 캡슐이 존재해요. 이렇게 캡슐이.
그래서 여기에 캡슐이 존재하니까 우리 어깨 관절처럼 여기에도 관절 주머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facet joint라고 하는 관절이 있다는 거. 여기가 관절 운동 형상학을 얘기할 때 방금 슬라이딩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게 요 부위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facet joint에 대해서 좀 추상적으로 생각을 했다면 이 그림을 보고 아, 정말 이 양쪽에 관절면을 형성을 하고 있네 라는 것과 아, 여기 관절 주머니가 정말 이렇게 싸고 있구나 라는 두 가지를 좀 유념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옆모습을 보게 되면 facet joint가 이런 모양새를 띠고 있어요. thoracic인 것 같아요. 그림은 대략적으로 thoracic인 것 같고요. 아까 전에 그 위, 위에 있는 척추 분절의 아래 관절면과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어려운 느낌인데 사실 요 얘기예요. Facet joint는 지금 여기 부위죠. 여기 부위가 facet joint고요. 여기 facet joint 나와 있죠. 이 척추 분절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척추 분절에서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요 놈은 어떤 facet? 위에 있는 facet이에요? 아래에 있는 facet이에요? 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vertebra body를 생각을 했을 때 얘는 위에 있는 facet이죠. 그래서 여기 초록색깔 화살표로 따라가면 superior facet이라고 얘기를, superior facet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척추 분절에서 밑에 있는 요 놈은 아래쪽에 있는 facet이죠. 그래서 이 파란색깔 화살표 따라가면 inferior facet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거 가지고 정리를 하자면 아까 말했던 기능적 단위를 생각을 해보면 기능적 단위 단위를 생각해보면 여기가 기능적 단위가 될 수 있겠죠. 요렇게 분절이 기능적 단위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Vertebra body 위에 하나, 아래 하나, 가운데에 디스크 이렇게 해서 얘는 얘는 기능적 단위에 들어가지 않겠죠. 정확하게 하자면 여기까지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기능적 단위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기능적 단위에서 지금 요 관절면의 형성을 하는 걸 설명을 하라라고 얘기하면 이 위쪽 분절에 있는 위쪽 분절에 있는 inferior facet, inferior 관절면과 아래쪽에 있는 vertebra superior facet 관절면이 만나는 것이 이 관절면이다, facet 관절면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슬라이딩의 움직임, gliding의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개념. 도수치료 한다 그러면 vertebra 사이에 있는 요 디스크, 디스크가 있는 요 부위에 뭔가 manipulation이나 이런 거를 효과를 기대하는 것. 다시 얘기할게요. 이 부위에 직접적으로 가하는 게 아니라 이 facet joint에 압박을 가해서 manipulation이 들어가는 거다, 들어가는 거다라고 꼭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아둬야 합니다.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캡슐이 있는 joint이기 때문에 캡슐이 있다는 것은 즉 healthy한 경우에는 이렇게 cartilage가 이쁘게 매끈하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osteoarthritis, osteoarthritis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 부분이 뭐가 오돌토돌하게 osteophyte, 골극이라고 하는 땅고 뼈대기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나와져 있고요. 관절면의 공간이 줄어들었죠. 연골이 다 닳아서 관절염이 지금 나타나 있는 상태이니까 이 facet joint도 관절염이 올 수 있다는 거. 왜냐면 synovial joint니까. 여기까지 정리를 해놓으면 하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관절운동 형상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나와 있는 관절운동 형상학을 보면 거의 대부분 미끄러짐을 얘기해요. 미끄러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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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짐으로 얘기를 하죠. 어, 그 이유가 관절면에 아까 전에 facet joint의 미끄러짐 움직임이 거의 주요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미끄러짐을 얘기를 하니까요. 이건 한 번씩 읽어보고요. 임상운동 시간에 한번 배웠던 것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얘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척추 병리 및 척추의 병리 및 기능장애, 물렁조직 병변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첫째 시간이고 첫째 주이고 하, 하니까 좀 간단하게 강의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